네. 뭐를 챙겨왔죠? 보여주세요.
바지.
<laughs> 바지를 누가 이렇게 보여주냐고.
바지. 바지.
<laughs> 미쳤나봐. 네, 바지. 그 다음은요? 뭐뭐 챙겨왔어?
그 다음에
응.
반팔티.
<laughs> 아, 지금 입고 있는 거랑 다른 게 뭐죠? <laughs>
색깔은 똑같은데
네, 디자인이 좀 틀린가요?
재질이 달라요.
아, 그래요.
좀 이건 비추는 거.
아, 그런 거.
좀 비추는 거.
이거는 자기 전에.
이거는 잘 안 비추는 거.
그 다음은요?
그 다음에
뭘 많이 챙겨왔네? 대박인데?
저의 하나밖에 없는 충전기.
네, 충전. 그래서 내가 충전기를 안 챙기잖아. <laughs> 너가 있으니까. <laughs> 다음은? 일단 올려주세요, 하나씩.
저의
여성 청결제이네요.
나가도 되나?
뭐야? 이 파우치는?
짠! 귀엽다.
뭐 들어있어?
이 안에는
아!
소영이가 추천해준
이거는 이렇게 보여주세요. 이건 제가 추천했던 토리든 거입니다. 많이 썼네, 그래도 벌써.
좋아.
이거 진짜 좋아요.
그 다음에
얘 완전 건성이거든요? 진짜 좋아요.
클렌징 오일.
얘도 이렇게 해주세요.
아, 이렇게. <laughs> 이렇게?
가까이, 가까이.
이렇게?
맞아. 이렇게. 이거 클렌징 오일?
이거.
얘는 뭐예요?
크림이요.
크림? 어디다 쓰는 건데?
얼굴에도 발라도 되고 몸에도 발라도 돼요.
아, 이거 저번에 내가 바디 로션 없냐고 했을 때 물어봤을 때 그거구나.
이거 엄청 좋아.
근데 휴대하기에는 딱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
작은 다음에 머리끈. 슥, 슥. 저의 쿠션.
이렇게. 쿠션. 좋아? 이거? 촉촉해? 왜 하나가 더 있어요?
이거는 팩트예요.
네. 네. 아, 파우더.
파우더.
아, 유분기 없.
파우더.
<laughs>
<laughs> 아무튼 파우더.
네.
젓가락.
젓가락이요? <laughs> 젓가락은 왜 있는 거죠?
젓가락.
<laughs> 다음 거.
나의 음식은 소중하니까.
맞아요.
그 다음에 파우치.
파우치가 또 있어요?
파우치예요.
어허.
화장품 파우치.
네. 하나씩 오픈해 주시죠. 나 이거 썼었는데.
이거.
이거 진짜 안 지워지고, 진짜 오래가요, 이거.
오래가.
짠.
이거 얼굴 돌려 깎는 거로 해가지고 얼굴 돌려 깎는 거.
<laughs> 네.
매일매일 깎고 있어요.
그쵸, 그쵸.
나의 얼굴이 뷰러.
아! 우와, 퓨로가 이렇게 나와? 사용감 흔적이 좀 많죠? <laughs> 예.
섀도우. 나는 볼터치를 이걸로 써.
아, 그래?
한꺼번에.
무슨 색깔을 주로 많이 쓰나요? 깨졌는데요, 근데? 네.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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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빼고 다 써.
어? 아, 그래?
이거 빼고 다.
그래?
좀 많이 쓰네. 그래, 색깔 좀 짠. 뷰티 유튜버 되게 글렀는디?
마스카라.
여기도 그거 거다.
이거랑 요거랑 같은.
립이랑 같은데. 헉.
생각보다 괜찮더라고. 근데 검은색이야.
너 원래 브라운 쓰지 않냐?
근데 검은 색깔이 속눈썹이 더 진해 보이더라고.
응. 그치, 그치. 또렷하게. 왜 이렇게 많아, 뭐가?
나머지는 붓. 이거는 이제 중국산. 저의 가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네. 그럼 이제 가방에는 없나요, 뭐가?
아, 삼성.
삼성이야? 에어팟 아니고?
<laughs> 아이폰을 쓰지만 갤럭시 버즈.
아, 왜 갤럭시 버즈야, 근데?
아빠 거 훔쳤어.
아, 클립스 좋지.
이클립스. 카고 카드.
앞에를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여기 보면 김뽀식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이거는 뭐죠?
저희 집 강아지 이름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엄청 귀여워요.
짠!
넌 네 카드 잘 안 갖고 다니잖아.
그래서 가방에 넣어놨어.
이렇게
탈탈 털렸습니다.
탈탈 끝났습니다. 이거 탈탈탈탈 한번 보여주시죠. <laughs> 네, 이렇게까지. 너무 짠! <laughs> 이거 뭐야? 짠! 이제 제 파우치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짜란! 주로 여행을 가면 제가 운전을 해서 가기 때문에 저는 차에다가 보통 옷을 다 이렇게 담아놓는 편이고 나머지 제 파우치를 먼저 한번 공개해볼게요. 좀 많네, 뭐가.
뭐가 많어.
좀 많아서 하나씩 꺼내볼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제가 항상 들고 다니는 탁센입니다.
뭔가요?
이거 두통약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어.
평소 머리가.
네, 자주 아프기 때문에 두통약을 항상 꼭 챙기고 다니는 편이고요. 두 번째로는 프라이머. 제가 화장을 수정을 많이 안 하는 편이어가지고 아침에 메이크업을 할 때 좀 피부에는 모공을 좀 이렇게 해야 돼서 프라이머. 제가 좋아하는 핸드크림이에요.
오!
디올 거고요. 향이 되게 좋아서 많이 씁니다.
오!
진짜 향 좋아.
원래 핸드크림 있으면 한번 뺏어서 바르는 거 국룰인 거 알지?
그만 써. 향 진짜 좋아. 맡아봐. 그치?
응. 너무 좋아.
그리고 그다음에 꼭 그리고 상담 들어가기 전 일정 가기 전에도 항상 바르는 제 필수품이고 이거는 아까 친구와 동일하게 얼굴을 깎는 겁니다. 나는 이걸 써. 넌 이거 깎여져 있던데?
아, 어.
그 다음은 헤어 에센스. 이거는 왜 있냐면 신부님이 선물해주신 거에 같이 들어있기도 했고 나 그때 최근에 펌 했을 때 컬 잡아야 돼가지고 이거 가지고 다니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음.
비욘드 거 그냥 뭐라 해야 되지? 앰플이에요. 로션 대신 바릅니다.
음.
거의 다 썼어.
짠. 이것도 좋아. 토리든 거.
저번에 그거랑 비슷하네.
맞아. 그 토리든 거 다 쓰면 이거 써봐. 이거 <laughs> 뭔지 알아?
이거 뭔데?
이거 그거 내가 국적 바꿔주네 이랬던 거.
맞네.
<laughs> 이거 제 그 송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이 선크림을 바르는데 너무 피부가 하얘지는 거예요. 약간 23호에서 21호로 바뀌는 그런?
맞아.
그래서 제가 이걸 바로 구매했어요. 진짜 좋아요, 이거.
국적 진짜 바뀌어요.
맞아요, 진짜로. 빼놓을 수 없는 토리든 거 선크림. 이거는 진짜 제가 애정해요. 많이 썼기도 했고. 이거 진짜 가벼워. 이제 없어.
어, 다 썼네?
없어. 다 썼어. 탈탈탈탈 털어서 쓰고 있을까? 브러쉬. 짠.
어? 내 거랑 다르다.
그치, 앞뒤로.
어.
얘는 이렇게 볼을 깎는 거, 이렇게 턱을 깎는 거고요.
얘는
얘는 코를 깎아요, 코. 이거는 제가 저번에도 설명드렸긴 했는데 어퓨 거의 프라이머예요. 좀 짠하게 짜여져 있네. 제일 중요한 거. 짠. 뭐게?
뭔가요?
이거는 속눈썹 영양제입니다. 두 가지가 있고요.
아,
하나는 영양만 들어있는 그냥 투명. 그래서 자기 전에 그리고 막 씻고 나왔을 때 이걸로 먼저 한번 바르고, 그다음에 얘는 약간 블랙 컬러가 들어가 있는 영양제여가지고 맞아.
음. 화장할 때?
화장할 때 조금 포인트 몇 개, 몇 가닥씩 붙여서 할 때 약간 마스카라 개념?
아,
근데 저는 얘가 더 좋아요. 자, 그 다음으로 제 눈썹. 눈썹 그리는 건 이렇게 두 가지를 씁니다. 얘는 어디 거야? 아, 웨이크메이크 거에 이렇게 좋아. 거에 그 아이브로우고요. 얘는 틀만 잡고 그 다음에 사실 얘를 더 많이 써. 내가 얘를 처음 사봤거든? 일본 거예요. 다 일본 말이에요.
아,
그치? 그래서 조금 나머지 이걸로만 하면은 뭔가 너무 인위적이어서 얘로 채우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멋이 많네. 나 없는 줄 알았는데. 그리고 이거는 어머, 송이가 줬어요. 약간 특별한 날에만 제가 한 번씩 바르거든요. 잘 안 써, 나는. 눈에 섀도우를 잘 안 해.
음.
그래서
반짝이 있는 걸 안 좋아하는구나.
그러기도 하고 그냥 눈에 색깔이 들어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이것은 무유. 아, 웨이크메이크의 짠! 아이라인.
아이라인?
응, 맞아. 나는 블랙을 안 쓰고 브라운 계열을 씁니다.
브라운이. 아,
인상이 너무 세 보이잖아요. 지금도.
아, 네.
그래서 <laughs> 네?
네?
이건 잘 안 쓰는데 왜 있는지 모르겠어. 이거 누가 줬나 나한테? 그때 송이가 줬나?
몰라?
이거는 애교살 그리라고 받은 거거든요?
어머.
전혀 저와 관계가 없는 그런 건데 우선 들어있어요. 제 파우치에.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있어요. 그 다음으로 립은 여기 있는 건 이렇게 롬앤 거고요. 얘도 롬앤인가? 아니다. 얘는 페리페라 거다.
약간 쿨 톤 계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잘 어울리지 않아?
네.
대답해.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네.
자, 그 다음으로 아직 또 있네.
도라에몽 가방이야, 뭐야.
<laughs> 눈썹 칼도 다 가지고 다녀요. 언제 어디서 제 눈썹이 자랄지 모르기 때문에.
와, 근데 이거 너무 신기하다.
좋지? 그치? 엄청,
접혀. 세 번, 세 번 접혀.
그래서 공간 차지도 많이 안 하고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가지고 다니기 딱 좋다.
그치? 그 다음에 이거는 뭘까요? 클렌징 밤. 저는 클렌징 오일을 안 써요.
음,
밤을 쓰거나 클렌징 폼을 쓰기 때문에 이거 하나씩 가지고 다니기에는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화장품은 다 끝났는데 제가 여기에 잡동사니가 있어요.
잡동사니가 많네요. 치약은 왜 있는 거야? 이 돈
치약은 <laughs> 저번에 얘랑 놀러 갔다가 숙소에서 이 치약을 제가 하나 이렇게 get했어요.
득템했네.
네. 언제 쓸지 모르니까 치카치카.
근데 칫솔은 없잖아.
칫솔은 차에 있어요.
아,
그 다음에 얘 거는 토리든 거 패드예요. 하나씩 가지고 다니기 좋더라고요. 이거 진짜 추천. 나 토리든 많이 좋아하네.
음.
그 다음으로
오늘 토리든 광고인가요?
그런가 봐요. 또 이거는 돈 <laughs> 꾸기꾸기 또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왜 있지?
이거는 왜, <laughs> 이거는 왜,
아, 그리고 대일밴드 항상 잘 닫힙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은 클렌징 폼. 좀 많다, 뭐가.
진짜 많은데?
그치? 그래서 이렇게까지 저희 둘이 파우치를 탈탈탈탈탈탈 털어봤습니다. 안녕. 이렇게 다 들어가 이제. 어메, 집으로 가.
집으로 가. 집으로 가.
아따, 무시 많구만.
이게 근데 파우치 어떻게 다 들어간다.
그치? 이거 파우치 다이소에서 샀는데 좀 실용성 있는 것 같아. 여기 카드 옆에. 카드리 싸는 것 같아.
근데 이거 다 들어가.
짠. 짠.
짠.
끝난 줄 알았지만 제 2탄 <laughs> 제 가방, 자주 가지고 다니는 가방을 조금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쓰레기밖에 없어, 뭐가. 자, 첫 번째로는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헤라 쿠션이에요.
무슨 쿠션이에요?
헤라 그거요. 그거 블랙 쿠션.
그거? 음.
완전 매트한 거. 저는 완전 지성이기 때문에 그래서 절대 촉촉해 보이는 그런 게 안 돼요.
아,
얘는 진짜 많이, 얘는 파운데이션도 있고 이 리필도 진짜 많고, 그 다음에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향수.
향 맡아봐.
항상 나한테 나는 냄새.
음, 음, 음.
이거는 30ml로 제가 휴대용을 하려고 일부러 이걸 샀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향이 좋아요. 읽어주시죠. 무슨 향인지.
어. 프랑스 오 땅드르 오드 퍼퓸이래요. <laughs> 이름이 왜 이래? 너무 어렵잖아.
근데 이거 진짜 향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짠!
그렇대요. 이건 뭔가요?
얘도 그거예요. 이 롤 향수.
아,
돌려야 돼요, 선생님.
네.
네. <laughs> 얘는 프리지아 향.
음,
저는 딱 쓰는 향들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이것도 향이 좋아. 이거 향이 되게 오래 간다. 그 다음에 제 두 번째 에어팟이에요. 첫 번째 에어팟을 한쪽으로 잃어버려서 새로 구매했지 뭐예요.
세상에.
그래서 아직 사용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깨끗합니다. 원래는 좀 더러운데. 자, 그 다음에
쓰레기인가요?
아니에요, horse. 저희는 말을 조금 많이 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말을 할지 몰라서 horse를 항상 가지고 다니는 것 같아요. 딴 김에 하나 먹을까? 이렇게 해서 보관을 하고요. 그 다음으로 이거는, 이거 거꾸로인데?
이건 뭐야?
이거 바스포 연고인데 제가 최근에 저희 회식, 어떻게 보죠? 회식하고 고기 먹다가 불판에 데어서 맞아요.
화상연구야?
화상 연고예요. 흉터 남지 말라고 하는 거라서. 근데 이거 한 번밖에 안 발라봤어. 지금 바를까?
응.
이게 흉터가 남을 수가 있대.
어, 맞아.
그래?
어,
그래서 우선 발라주래. 그 다음으로 충전기.
머리는 없네요.
네, 머리는 어디 갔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차에 그 보조 배터리 나 항상 가지고 다니잖아.
응, 응.
그거에 꽂을 때 사용합니다. 짠! 선물 필수. 그 다음으로 마리크. 그 다음에 빠질 수 없는 또 나왔어요. 뭘까요?
두통약?
맞아요. 탁센 겁니다. 좀 더 강한 버전. 저 약을 먹고 이제 효과가 조금씩 안 들기 시작해가지고 좀 더 그런 것 같아요.
내성이 생겼네?
고함량으로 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껌.
후라보노네요.
네. <laughs> 하나 남았어요.
후라보노네?
하나. <laughs> 네, 나머지는 쓰레기입니다.
하나밖에 안 남았네. 후라보노입니다.
하나 더 있어요.
후라보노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저도요.
<laughs>
짠! 그리고 우리 회사 키. 항상 가지고 다녀야 돼요. 왜냐? 네, 마지막까지 남는 게 보통 저라서 항상 키는 가지고 다녀요. 그리고
쓰레기네요.
홀스 쓰레기.
쓰레기.
그다음에 아이셔. 제가 아이셔를 진짜 좋아해요. 약간 신맛 나는 걸 좋아해서 얘도 맛있는데 그 아이셔추라고 있거든? 마이쭈처럼 나온 거? 그거 엄청 맛있어. 그리고 <laughs> 인공눈물과 머리끈. 약간 쓰레기 같지만 아직 안 튼 새 거라는 거.
아,
아직 새 거예요? <laughs> 그다음에 홀스.
이건 왜 자꾸 나오는 거야?
먹고 이제 쓰레기를 밖에 버릴 수가 없으니까 우선 제 가방에 넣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 더. 아이셔츠. 이거 진짜 맛있어. 먹어봐. 얘 빨리 하나 먹어봐. 응? 그리고 없어요. 짠.
탈탈탈탈. 그건 또 뭐야?
껌 쓰레기.
또 쓰레기야?
밖에다 쓰레기를 버릴 수가 없으니까 자꾸 가방으로 넣는 거.
소영이 가방에 있는 쓰레기.
쓰레기. 이제 진짜 끝났어요. 탈탈탈탈탈. 이렇게까지 거즘 여행 메이트이시죠?
그쵸?
자주 놀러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 어디 바다를 그냥 보러 가기도 하고 최근에는 어디 어디 갔다 왔죠, 저희?
일단 대천 조개구이를 먹으러 왔어.
맞아, 대천. <laughs> 진짜 그것도 웃긴 게 대천 진짜 조개구이만 먹고 2시간 운전하고 2시간 운전해서 다시 돌아왔잖아요. 힘들었어.
바로 왔어.
맞아, 진짜.
그냥 바로 갔다가 조개구이 먹고 바다만 한번 보고 얘
맞아, 맞아. <gasps> 맞아요.
MZ샷.
제가 대천을 갔는데 앞에서 엄청 MZ 같으신 분들이 사진을 찍고 있어서 제가 엄청 큰 용기를 내가지고 저도 찍어주세요 했지 뭐예요. 웃겼지 근데.
웃겼어.
저는 I고 얘는 E거든요. 근데 바뀐 것 같아.
맞아.
그래서 MZ샷도 찍고 그리고 또 어디 갔었죠?
여수.
여수도 갔었네. <laughs> 맞아.
여수. 바다를 근데 주로 많이 가는 것 같아.
그러네, 그러네. 진짜 여수 다음에 또 있지 않나요?
여수 다음?
아니, 여수 전전?
순천?
순천도 갔나 우리?
우리 순천도 갔어.
순천 왜 갔어? <laughs> NG, NG. <laughs> 우리 부산도 갔잖아.
우리 부산도 갔어.
맞아.
응.
이렇게까지 저희의 뭐라 해야 돼? 이것도 왓츠 속 들여다보기 였습니다.
여행 메이트 가방?
안녕! 안녕, 안녕, 안녕.